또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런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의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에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나라만큼 밤문화가 발달되어 있는 나라가 많지 않죠. 어, 그래서 아, 우리나라는 밤이 없는 어, 그런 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둠이 없는 나라. 그래서 늘 우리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어, 잠잠하지만은 안 그러면은 뭐 강남이나 아, 또 홍대나 이런 곳에 가면 온 이게 밤이 없이 항상 찬란하게 빛나는 그런 어, 때가 많았죠. 그래서 이십사 시라는 어, 그런 편의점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십사 시에 스물네 시간 동안 종일 활동을 하고 또 음식을 먹고 그렇게 활동을 합니다.
이 밤문화의 발달은 곧 어둠을 우리가 이겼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어둠을 싫어한다라고 말할 수 있죠. 밤은 두려움과 공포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빛이 우리의 인생에 참으로 중요하다. 빛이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데 이 빛은 물리적인 빛과 영적인 빛이 따로 있다, 구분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물리적인 빛은 우리가 만들어낸 빛이요, 또한 태양을 통해서 나타나는, 드러나는 빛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확인되어지는 빛을 말하는 것이죠. 이 물리적인 빛은 어, 때로는 어, 이 물리적인 빛을 통해서 어, 이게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어, 또한 사람들이 이 물리적인 빛을 통해서 어, 영양분을 공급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 안에는 영적인 빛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신적인 빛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고 마음의 빛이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적인 빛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도 하고 활동, 활동력을 일으켜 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빛이 사라져버리면, 영적인 빛, 정신적인 빛이 사라져버리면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희망이 사라지게 되고 그러면서 두려움과 공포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리적인 빛은 정전을 통해서 태양이 가려짐을 통해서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끼지만은 우리가 일상적인 게 환한 대낮 가운데서도 이 정신적인 빛, 영적인 빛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져서 바깥으로 나오기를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빛에 대한 이야기이죠. 여전히 모세, 모세를 향해서 당당하게 서 있는 바로, 그래서 애굽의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점점 점점 애굽의 신들이 점령당하죠. 바다의 신, 대지의 신, 풍요의 신, 뭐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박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물질이 사라져 버리고 또한 그, 그나마 남아있던 것들이 메뚜기 떼를 통해서 완전히 사라져 버리는 이제는 생활의 생계에 위협을 받게 되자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타협의 점을 말하죠. 너희가 나가서 하지만은 어, 짐승들은 가지고 가지 못하게, 그리고 어, 장정들만 가지고 장정들, 장정, 장정들 몇 명만 데리고 나가서 예배하고라 라고 허락을 합니다. 마치 대단한 것을 허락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죠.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하게 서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메뚜기 떼가 재앙을, 메뚜기 재앙이 애굽의 온 땅에 이르, 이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로는 완강합니다. 마음이 완악하여서라고 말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예고도 없이 하늘을 향하여 모세, 모세에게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펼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펼치면 온 땅에, 애굽 온 땅에 흑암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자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밉니다. 그러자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애굽 온 땅에 삼 일 동안 우리가 잠시 동안 캄캄한 것도 견디기가 어려운데 삼 일 동안 흑암이 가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라고 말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빛이 있었고 애굽 전역에는 온통 캄캄했다라는 말은 애굽을, 애굽을 향해서 있는 그 태양이 하, 구름으로 완전히 가려졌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름으로 가려져서 완벽한 흑암이 애굽 온 땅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지구가 멈추었다, 지구의 회전이 멈추었다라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고센 땅에는 빛이 있었다라는 말은 여전히 지구는 돌아가고 있는데 마치 애굽 땅에 비춰지는 태양을 가리는 커튼이 있는 것처럼 애굽 온 땅에 빛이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빛이 사라지는 사건이 신약시대에도 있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잠시 동안 흑암이 온 땅에 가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애굽 온 땅에 가려진 이 흑암, 이 흑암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애굽의 사람들이 신이라고 믿고 있는 태양, 라라는 이 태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대적인 신이었습니다. 태양신이 절대적이었죠. 그리고 바로는 그 태양신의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태양신이 삼 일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 흑암으로 가려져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자, 삼 일 동안 흑암이 가득하자 바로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불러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라는 말입니다. 이제 점점 그 타협의 지점이 좁아지는 거죠. 너희가 다 가도 좋다. 다 가도 좋은데 양과 소는 여기 놔두라 라는 거예요. 양과 소는. 양과 소는 포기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 양과 소는 바로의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너희 몸은 가도 좋다. 그런데 양과 소는 여기에 남겨두라라고 말합니다. 너희 어린 것들도 다 데려가도 좋다라는 거죠. 오늘 바로는 마지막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이죠. 끝까지 놓지 못하는 물질의 욕심 때문에, 물질의 욕심 때문에 지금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조리 다 내어 보냈으면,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양과 소까지 다 내버려, 내보냈으면, 허락했으면 어쩌면은 바로가 장자의 죽음은 면했을 텐데 말입니다. 이것이 골든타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고 없이 흑암을 내리는 것은 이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위, 이것이 애굽 온 땅에 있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마지막 점점 더 임가, 임박한 그 심판, 임박, 임박한 경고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여전히 물질에 대한 욕심을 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안 돼. 이것은 내 것이야 라고 하는 그것이 오늘 바로를 붙잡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정도 되면 야, 그래도 바로가 많이 양보했네 라고 생각하고 충분히 우리가 절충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모세는 예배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 대한 단호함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라는 거죠. 모세가 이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라는 말이죠. 어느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될, 제물을 드릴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모든 걸 하나님께서 지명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축을 남겨둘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해야 될 것이 있고 타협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타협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희생도 해야 되고 내 것을 양보해야 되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대해서는 예배에 대해서는 타협이 불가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을 위한 단호함, 이것이 모세가 바로에게 취했던 행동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단호하게 말하자 이 가운데서 바로의 마음이 더욱 완악해졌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이 번제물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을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모조리 데리고 가겠습니다. 라고 하자 바로의 마음이 더욱 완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하는 거죠. 마음이 완악해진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세상 속에서 저 북한이라는, 저 김정은이라는 이러한 친구들, 이들의 완악함이, 그리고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완악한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완악함이 오히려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을 더욱더 굳건하게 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헌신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참빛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바로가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다시 나 볼 생각하지 마. 다시 한번 이제 앞으로 내 얼굴을 보면 너는 죽을 것이야 라는 거죠. 죽을 것이야. 그러자 모세는 거기에도 당당합니다. 나도 당신 얼굴을 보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나도 다시는 당신 얼굴을 보지 않겠다. 모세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모세가 이렇게 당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두려움이 가득해 있었죠. 그런데 점점 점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경험하고 난다 하니까 바로가 두렵지 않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체험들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만드는 담대함을 얻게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가 아, 이 아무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모세의 편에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고하게 믿었기 때문에 바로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라고 말하죠. 나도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을, 애굽의 찬란한 문화, 애굽을 일으켰던 그 태양신, 그 태양신마저도 완전히 제거시켰던 것처럼, 그래서 그 태양신마저도 제, 완전히 제압하여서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애굽의 전역에 빛이 없었던 것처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그 땅에는 그 참빛이 비춰졌던 것처럼 오늘도 온 세상에 어둠의 세력들이 가득해 있는 이 가운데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비춰지는 참빛, 그 빛으로 세상을 밝혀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서 참빛이 세상에 드러나기를 소망하고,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확고하게 믿으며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로가 아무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바로를 제압하고 하나님이 바로가 믿는 태양신을 제압하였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온 세상에 그 세상이 주관하고 세상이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어둠의 문화들을 제압해 나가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참빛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하게 하셔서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고통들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백성들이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